할렐루야, 한나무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10절과 11절입니다. 제목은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삶 가운데 풍성한 생명으로 나오시기를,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아멘, 아멘. 사도 베드로는 오늘 베드로전서 서신을 통하여서 그 말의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은 그냥 말 자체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말에는 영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 본문을 쓴 이 내용은 사실 구약성경 시편 34편에 나온 본문을 인용한 것이었어요. 시편 34편 12절부터 14절 읽겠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여기서 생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성경에서 말하는 생명, 특히 여기 본문의 생명은 히브리어로 하임이라는 거예요. 일반적인 하가 아니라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키읔과 히읗이 합쳐진 카입니다. 카. 제가 예전에 초등부 아이들 전도사로 담당할 때에 그때 아이들에게 하하고 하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여기에서 히브리어는 하예요. 하임. 이 하임은 어떤 뜻이 있냐면 라이프, 바로 생명이란 뜻이 있습니다. 하임. 이 하임은 창세기 2장 7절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여기서 생기는 호흡과 생명이 합쳐진 거예요. 사실 이 생기는 생명의 기운이라는 말로도 번역되어 있는데 좀 더 엄밀하게 표현하자면 생명의 호흡입니다. 여기서의 생명이 바로 하임입니다. 하임. 생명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에 그 들어있는 호흡이라는 말이에요. 바로 하임이죠. 하나님께서 하임을 주심으로, 하임의 호흡을 주심으로 사람, 아담이 생명, 네페쉬 하임, 생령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시편 34편 12절부터 14절 앞부분에 그 생기가 있기 전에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34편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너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이 말씀을 하고 바로 들으라는 말씀을 하고 나서 생명을 사랑하는 자 누구뇨? 연수, 바로 장수하기를 원하는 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누구뇨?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바로 이 말씀의 포인트는 들으면 너희가 생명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들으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그들에게 가르쳐 주겠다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한 다음에 시편 34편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들이 내 말씀을 들으면, 나의 말을 들으면 생명을 사랑하는 법을 가르쳐 주겠다. 좋은 날들 보는 것을 가르쳐 주겠다 말씀하시며, 그리고 나서 15절에 내가 그들의 부르짖음, 바로 우리의 기도에 기울이시겠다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의 원리, 응답의 법칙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이 구조와 동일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오늘 본문 바로 다음 절입니다. 12절입니다. 3장 12절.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주를 바라보는 자가 의인입니다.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하나님께서 귀가 인간의 모양처럼 그것보다 하나님은 들으신다는 거예요. 귀의 모양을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하는, 우리의 깨어진 심령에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얼굴, 주의 얼굴은 임재입니다. 주님의 앞입니다. 주의 얼굴, 주의 임재, 주의 앞, 주의 이 모든 것은 같은 뜻이에요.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주의 임재는 악행하는 자들을 반대하시는 거예요. 여기 한글 성경이 조금 연약하게 나왔는데 against, 반대한다는 거예요. 그들을 멀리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실 때 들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를 찾고 주를 바라보고 간구하는 마음으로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들음은 먼저 이 구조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을 쉐마하고 들을 때에 우리의 말의 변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이에요. 베드로전서 3장 10절, 11절 말씀에 생명을 사랑하는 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이들의 말이 변해야 된다. 영이 변해야 된다. 이 말씀을 하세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고백과 선포의 변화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우리의 말의 변화, 우리의 영의 변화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변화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게 오늘 묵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이렇게 영을 관리하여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고, 신약 성경에서 선을 행한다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에 선을 행하는 정확한 세 가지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을 행하신 모습이에요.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티칭하셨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preaching하셨어요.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바로 힐링하셨습니다. 티칭과 preaching과 힐링의 TPH 3중사역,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이루시는 사역을 하였습니다. 이게 바로 선을 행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화평, 바로 샬롬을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구하는 것은 지식적으로도 구하고 우리의 모든 삶의 감정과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구하는 거예요. 나의 물질로도 구하고 나의 헌신으로도 구하고 나의 말로도 구하고 나의 지식과 생각과 모든 것을 다해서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묵상하시면서 이러한 삶이 이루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말씀을 잘 들으세요. 들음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사랑하고, 여기서 이 사랑은 이 반대말이 잠잔단 말이에요. 잠자에서 다른 말로 하면 이 사랑은 깨어있다는 것이죠. 깨어서 주의 생명을 구하는 거예요. 주의 생명을 붙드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여러분, 좋은 날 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 묵상을 통하여 좋은 날을 많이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혀를 금하시고 악한 말을 그치시고 선을 말하세요. 선을 말하세요. 그리고 주님의 삼중사역을 하루하루 행하시길 바랍니다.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고 말로 하는 겁니다. 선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의와 평강과 희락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화평을 구하고 따라보세요.
그런 자들에게 좋은 날이 많이 보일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듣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삶 가운데 충만하게 이루어지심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3장 10절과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이라는 제목으로 아침 묵상 나눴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가 생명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좋은 날 보기를 원합니다. 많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을 제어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입술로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가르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치유하기를 원합니다. 이웃을 치유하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치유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붙들어 주시옵고 오늘만이 아니라 많은 날들을 좋은 날, 선한 날로 볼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